저는 만 3세 꽃잎반 정로희 엄마입니다. 저는 지금 현재 직장 어린이집에서 영어 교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첫째로는 시설이 그래도 깔끔한 곳인지를 먼저 봤고요. 그 다음에 원장님의 철학이 저랑 좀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 두 가지를 고려한 다음에 어린이집을 선택했는데, 저희 어린이집 원장님께서는 선생님들의 인성을 가장 먼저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, 그 이유는 원장님이 행복해야지 선생님도 행복하고, 그래야지 아이가 행복하고, 아이가 행복하면 부모도 행복하게 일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이유로 어린이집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어린이집을 다니면 다양한 행사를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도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이 키즈노트 올려주시는 사진을 볼 때 아이가 밝게 웃고 있거나 뭔가를 집중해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 저한테는 가장 인상이 깊게 남더라고요. 저희 아이가 조금 소극적인 아이인데 담임 선생님께서 처음으로 영상을 잘 안 보내주시는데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거기서 아이가 예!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밝게 웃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아이가 그래도 어린이집에 편한 모습으로 다니고 있구나, 저게 우리 아이의 모습인데 저런 게 그 어린이집에서도 드러나는구나 이러면서 그런 부분에 조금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. 뭐 안타까웠거나 힘든 건 없는데 안전사고에 있어서 학부모님들이 예민한 부분이긴 하잖아요. 근데 저희 아이가 다른 아이를 물었을 때 아니면 저희 아이가 물려왔을 때 이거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이 서로 티격태격 하다가 갑자기 물었어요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는데, 그런 때 어떻게 교육을 해줘야 되는지, 그 상대방 아이한테는 뭐 사과를 해줘야 되는 건지, 우리 아이한테는 어떻게 얘기를 해주면 좋을 건지에 대해서까지도 같이 좀 상담을 해주시면은 교육하는데도 더 도움이 되고 상대방 아이 부모님한테도 미안한 감정들이 좀 없어질 수 있는데, 그런 게 해소가 되지 않으면 서로 감정이 쌓일 수도 있고 그런 게 좀 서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. 어린이집 선생님들한테는 일단은 제일 감사해요. 왜냐하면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마음 놓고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그게 또 감사하고, 저희 아이가 감사하게도 어린이집에 가기 싫어요 이런 말을 안 하더라고요. 선생님들이 충분히 아이를 사랑해 주시고 편하게 해주시고 교육적인 부분에서도 최선을 다하셔서 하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부분이 감사하고, 제가 교사로 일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쩔 수 없이 아이한테 감정적으로 갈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좀 더 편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어린이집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있어요.
나에게 어린이집이란 육아 동반자다. 저희 아이를 봐주시지 않으면 저는 일도 할 수 없고요. 저의 스트레스도 풀 수가 없어요. 저희 개인적인 시간을 아예 가질 수 없는 게 엄마의 역할이거든요. 24시간 아이와 함께 붙어 있는데 어린이집에 있음으로 인해서 보육하는 시간만큼은 엄마로서 제가 일도 할 수 있고 선생님도 될 수 있고 제 개인적인 시간도 가질 수 있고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로이를 키우면서 가장 감사한 거는 저희 친정 엄마 아빠에게 제일 감사해요. 아무래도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야근을 할 때가 있고 몸이 아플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가장 도움을 많이 주시는 게 저희 친정 엄마와 아빠에게 가장 먼저 부탁을 드리거든요. 근데 항상 흔쾌히 오케이 해주시고 제 대신 아이를 픽업해주시고 아이를 돌봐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엄마 아빠한테 제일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.